안녕하세요, 베리어스입니다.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하셨나요?
자, 오늘 이제 포드에서 나오는 익스플로러 이제 ST 라인이고요. 이제 2열이 아무래도 너무 꼿꼿이 서 있다 보니까 이제 국산 차랑 틀리게 이 리클라이너 기능이 이제 많이 눕혀지지가 못하죠. 그래서 이제 그 시공을 하러 오셨는데, 이 고객님은 이 차가 두 대째예요. 이제 한 대 첫 번째는 이제 전동으로 시공을 받으셨었는데, 이제 전동은 저희가 지금 시공을 하지는 않고 있고, 타사에서 전동으로 시공했는데 이거를 작동할 때마다 어떠한 모타에 부하가 걸리면서 퓨즈가 나가는 경우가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시공 금액이 아무래도 어마어마하죠. 150 이상 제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150 정도 들여서 할 수 있는 그 작업이 좀 너무 가격 대비 문제도 많이 발생이 되고, 이제 안전성에도 좀 걱정이 돼서 요번에는 저희 특허받은 리클라이너로 시공을 하러 이제 입고해 주셨습니다. 자, 시공 방식은 먼저 세 가지로 한번 알려드리자면은, 저희가 이제 특허낸 제품이 있고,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전동 모타로 이제 여기 스위치를 따로 장착을 해서 스위치를 전동으로 하시는 방법, 그리고 얘를 이제 등을 눕혔을 때 여기에 닿는 키, 쇠라고 하죠. 쇠를 잘라내서 얘를 눕히는 작업, 이렇게 가능하신데, 아무래도 좀 저렴하게 하셨던 분들이 이제 키를 잘라서 이제 눕히는 작업을 하셨는데, 그러면은 이 등이 플랫하게 좀 누워지긴 해요. 그 대신 엉덩이를 앞으로 끝까지 미셔야 되고, 이제 등을 플랫하게 눕혔을 때 단점은 뭐냐면은 끝에 가서 이제 이 락 장치가 없다 보니까 몸을 일으키면은 등이 딱 같이 따라서 올라와요. 그래서 되게 불안정한 자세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안전성에서도 이제 차량이 사고 시에 이제 전복이 됐을 때 어떠한 고정 장치가 되지 않으면은 그런 불안함 때문에 이제 저희 이제 리클라이너를 시공하러 이제 오셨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저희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이제 기존 각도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순정 이제 각도고, 이 상태에서 뒤에 휀다까지 완전히 눕혀질 수 있게. 지금 보통 저희가 특허 낸 거는 10도에 5cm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차량은 이제 15도에 이제 약 7cm 정도 계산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익스플로러는 리클라이너 작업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?
작업 소요 시간은 1시간 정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리클라이너는 저희는 각 단계별로 조절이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면은 타 업체랑 다르게 이제 D를 가이드를 깎지 않았기 때문에 뭐 안전성이나 뭐 이런 건 동일하겠네요.
예. 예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이 각도를 눕혔을 때 이 관절 쪽이라고 하죠. 이 축을 얘기하는 건데, 이 축을 뭘 잘라내거나 뭘 가공을 하거나 아니면 브라켓을 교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존 이제 충돌 테스트를 했을 때 그 안전성은 그대로 100% 유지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면 이렇게 리클라이너 작업했을 때 센터 입고하면은 뭐 문제 있을까요?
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추가적인 어떤 전기장치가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서비스도 동일하게 100% 유지를 해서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익스플로러는 저희 매장에 자주 오는 차 중에 하나인데 다른 시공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?
네. 저희가 이제 리클라이너라는 어떤 특허를 낸 제품은 이제 여러 브랜드들이 이제 차량에 많이 입고 되고 있어요. 근데 익스플로러는 리클라이너 뿐만 아니라 이제 옵션이 좀 많이 빠져 있죠. 이제 최근에 시공하셨던 분은 이제 1열 통풍, 2열 통풍 시트, 3열 통풍 시트, 그리고 3열의 열선, 그리고 <clears throat> 2열 리클라이너, 3열도 리클라이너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조수석 시트에 이제 walk-in 스위치라고 해서 운전자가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이제 스위치, 그렇게 이제 가능하시고, 만약에 통풍을 안 하시고 이제 1열만 통풍을 하시고 2열은 이제 가죽만 교체하시는 분들, 예, 그런 분들도 계시고, 그 외적으로는 뭐 바닥 매트나 뭐 리어 모니터 이렇게 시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지방권 출장이나 서울, 경기도 출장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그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우선은 서울 경기 쪽은 저희가 대리운전 비용, 이제 수도권은 이제 대리운전 비용을 받고 이제 저희가 출장을 가고 있고요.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대리 비용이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각 이제 시, 그러니까 대전광역시라든지 광주 광역시 뭐 이렇게 시에 따라서 최소 10대만 예약이 차면은 소금액만 받고 저희가 이제 출장을 가고 있고요. 그 지방에 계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뭐 한 곳으로 10분이 다 모이시는 게 아니고 저희가 계시는 이제 뭐 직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자택, 뭐 아니면 사업장 이런 데 저희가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니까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